자, 자소엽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소엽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전체가 지금 이렇게 앞면 뒷면이 다 붉은 게 좋은 거라 그러죠. 자, 여기는 햇빛이 너무 노출이 심해서 색깔이 좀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보면 아주 색깔 자체가 굉장히 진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 자소엽향. 자, 지금 벌레가 좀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자소엽이 이런 식으로 지금 앞뒷면이 자주색으로 변한 게 자소엽이죠. 예. 이게 이제 자주색의 이제 자소엽 차즈기라 그럽니다. 자, 저기에 이제 지금 청자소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청자소엽인데요. 보시면 이 뒷면은 좀 완전 자주색인데 위에는 또 청색입니다. 이 특별히 향은 들깨 향이 아주 강하게 나는데 이게 이제 들깨는 아니고요. 자소엽, 청자소엽이라고 하네요. 이게 네, 위에는 청이고 향은 이 들깨 향이 나네요. 근데 이 들깨는 아닙니다. 분명히 이렇게 이런 거는 지금 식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들깨인데 들깨 잎 자체는 좀 부드럽죠. 이렇게 좀 봤을 때. 예. 이건 향이 또 별로 안 나네요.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청자소엽과 어, 이런 그냥 자소엽, 이 오리지널 자소엽이죠. 말 그대로. 참 이 가뭄에 좀 잘 안 크고 있는데 좀 물로 주고 하면 잘 크는데 약성을 높이기 위해서 저는 인위적인 방법은 잘 쓰지는 않습니다. 에, 처음에 심었을 때 조금 어, 물을 주고는 그 뒤로는 자생력을 갖추려고 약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냥 그대로 방치를 합니다. 뭐 죽는 것도 있긴 있는데 색깔이 한번 떼보겠습니다. 이렇게 자주색 꽃이 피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조금 빨리 피려고 그런 거네. 이게 자소엽입니다. 자소엽.
음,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향은 자소엽 향이 많이 나네요. 색깔이 말 그대로 진합니다. 이는 그냥 씨앗이 날려서 그냥 그대로 방치를 했더니 이런 식으로 되고 있고요. 자, 자소엽하고 이는 완전 들깨를 그대로 자색으로 씻겨놓은 것 같이 보이고요. 자, 이거는 예, 뭐 줄기도 지금 약성이 있고요. 잎을 주로 어, 차를 이용해서 어, 먹으면 참 좋다고 합니다. 어, 그, 이 내용에 대해서는 어, 잎은 이제 잎은 해열, 거담, 건위, 해독, 발한 등의 효능이 있으며 감기, 오한, 기침, 구토, 소화 불량, 생선에 의한 중독 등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씨앗은 이 거담의 효능과 폐와 장에 이로운 작용을 하여 기침, 천식, 호흡곤란, 변비 등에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자소엽, 자소엽은요, 명치, 밑이 불로 오르거나 그득한 것과 강난, 각기 등을 치료하는데 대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어, 나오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체 냉기를 없애고 가슴에 있는 담과 기를 내리게 한다 하여 어, 율피, 어, 귤피, 귤피와 같이 사용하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귤피는 진피 아시죠? 귤피. 예, 그리고 부작용이라면 체질이 좀 따라서 몸에 열이 많거나 이 기관지 관련 질환이 있는 분들은 장기간 복용하면 일시적으로 침이 마르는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조금 지나면 그것도 없다고 하니까 너무 과하게 드시지 말고 적당한 양을 섭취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은 자소엽에 관한 영상입니다. 제가 자소엽을 좀 심어서 작년에는 조금 수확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에, 다시 올해는 좀 많이 심어서 좀 번식을 하고 또 이걸 채집을 해서 어, 약을, 약, 그 차를 만들든지 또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씨앗은 지금 뭐 그 가을쯤 돼야 지금 채집이 되고, 좀 있으면 이제 이 꽃이 빨간 꽃이 피는데, 거기서 들깨꽃이라고 연상하시면 되고, 거기서 빨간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자소엽에 대해서 지금 예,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이제 자소엽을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지금 채취를 해서 지금 이제 건조를 할 겁니다. 이 차를 만들려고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이렇게 지금 자소엽을 이렇게 지금 잎을 좀 땄습니다. 자, 깨끗이 세척을 해서 약간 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